안녕하세요. 스타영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라는 마을의 위쪽에 있는 전망이 잘 나오는 아주 터가 넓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대지 면적은 291평이고요. 주택은 31평으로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졌고요. 2010년도 2월 1일 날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입니다. 자, 이 주택 앞쪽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멀리 산의 전망도 참 좋고요. 또 앞쪽에 강이 흘러가는 강의 전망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전망이 좋은 집입니다. 집으로 진입하는 도로는 승용차 한 대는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는 도로이고요. 주택의 아래쪽에 보면 전원주택이 몇 채 지어져 있는 곳이고요. 이곳은 밀양 IC에서 차를 타고 오시면 한 15분 정도의 위치이고 앞쪽으로 보이는 쪽에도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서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주차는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한 2대 정도 마당에 주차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주택은 잔디마당보다 조금 높게 집이 지어져 있고요. 정자가 두 동이 집 옆쪽에 보면 두 동이 지어져 있고 아주 마당이 넓습니다. 그리고 넓은 마당 안에는 이렇게 키가 커다란 나무들이 여러 그루 심어져 있고요. 집 앞쪽에는 조경수로 소나무와 또 꽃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차량 주차는 마당에 한 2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주택 대문 쪽에서 보는 마당의 모습입니다. 마당이 잔디가 심어져 있는데 관리는 지금 조금 안 되어 있어서 그 점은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마당이 많이 넓습니다. 주택의 안쪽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앞쪽에 이렇게 커다란 정원수들이 있고 주택은 앞쪽에 있고요. 주택의 옆쪽에 정자가 이렇게 두 동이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주말에 오셔가지고 노시고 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활용하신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옆쪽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이런 평평한 바위들도 있어서 여기서 앉아서 또 쉬는 것도 가능하겠고요.
자, 주택에 있는 여기 정자랑 이런 모습인데요. 손님들 오시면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하고 하던 그런 장소로 보입니다. 여기 안쪽에 있는 정자고요. 조금 조금 관리를 안 한 상태인데요. 오시는 분이 조금만 보수하시고 하면 터가 좋습니다. 전망도 좋은 그런 위치이고요. 집 뒤쪽의 모습입니다. 뒤쪽은 석축이 잘 사여져 있어요. 주택은 마당에 주차해 두시고 여기 돌계단으로 올라오시면 주택의 현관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현관 가기 전에는 또 잔디마당이 있고 여기 흔들그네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택 옆쪽의 공간입니다. 이쪽에도 정원수들 있고 또 이런 바위도 있어서 앉아서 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외부에 화장실이 한 칸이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 조금 관리가 안 되어 있지만 오시는 분이 예쁘게 가꾸시면은 넓은 터에 전망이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전원주택이 많이 있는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집입니다. 주택 현관 쪽입니다. 편백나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어요. 중문도 되어 있고요. 현관 쪽에서 들어오시면 오른쪽입니다. 거실의 공간이 나오는데요. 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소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거실의 통창에서 이렇게 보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이 거실 통창으로 보면 앞쪽에 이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저기 다리 아래쪽에 보면 강의 전망도 나오고요. 산의 전망도 좋고요. 마을을 내려다보는 위쪽이라서 전망이 참 좋습니다. 조용하게 지내실 분 아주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여기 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은 보셨고요. 들어왔던 현관 쪽이고요. 방은 요 주방하고 보고 보여드릴게요. 거실 뒤쪽은 주방의 공간입니다. 주방은 안쪽에 창문도 있고요. 냉장고 자리가 있고 싱크대 이렇게 상하부장 되어 있어요. 주방이 안쪽이고요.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여기 세탁기가 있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고요. 안쪽에 여기 뭐 짐 같은 거 둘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 이쪽은 또 창고처럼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문이 있어서 외부에서 이 창고 공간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세면기랑 변기가 있고요. 샤워기 안쪽으로 있고 화장실의 공간은 여기가 공간이 좀 넓습니다. 자, 이쪽은 첫 번째 방이고요. 장롱이 있고요. 앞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이 방 쪽에서 보는 창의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이 방은 두 번째 방이고요. 침실방입니다. 침대가 놓여져 있고 이쪽으로 창이 있어요. 자, 집의 내부 구조는 다 둘러보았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거실과 주방, 화장실은 한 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이고요. 내부는 조금 청소하시고 조금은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망이 너무 좋은 집입니다. 조용한 곳에 여기 산내면 쪽에 전망 좋은 전원주택 구하시는 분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9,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고 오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